<clears throat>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 너무 쉬워. 너무 쉬워. <laughs> 시작하자마자 쉽다는 얘기부터 먼저 나와. 원래는 이제 인사도 좀 하고 말을 하고 시작하려고 그랬는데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 하고 말을 꺼내자마자 너무 쉬워. 이거 너무 쉬워. <laughs> 그냥 그 말이 저절로 튀어나왔어요. 왜냐면 진짜 쉬우니까. 오늘 이제 개념 체크예요. 지난 시간 좀 했었고 개념 체크인데 자 보자. 이거 어떻게 안 됐지? 아니야. 자, M 루트 A 곱하기 N 루트 B가 있어. 자, 그럼 이거 어떻게 계산해? 여기 안에 있는 거 전부 다 이거 다 유리수예요. M, N, A, B 다 유리수야. 0이어도 상관없어. 자, 그러면 밖에 있는 거 밖에 있는 것끼리 곱하는 거지. 그 다음에 루트 안에 있는 건 루트 안에 있는 것끼리 곱하는 거예요. 다 이 사이에 다 뭘로 연결돼 있어? 전부 다 곱하기로 연결돼 있어요. 근데 곱하기 기호 다 생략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적는 거야. 요거 안에다 집어넣어서 그냥 곱하면 돼. 그래서 곱한 결과가 이렇게 나왔는데 뭐 만약에 어떤 수의 제곱이 되면 요 어떤 수의 제곱이 됐으면 요거 바깥으로 꺼내면 되죠. 어떻게 꺼내? 지금 이 안에 a가 양수면 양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대로 나오면 된댔어. 여기서 지금 이거 계산할 때 음수가 나올 리가 없어. 왜냐면 이 안에 있는 거 전부 다 양수기 때문에. 음수면 뭐 마이너스 붙이고 나온다고 했는데 이런 기본적인 개념들이 이제 알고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한 번 더 설명할게. 내가 사실 어제 <clears throat> 또 말을 하다 보면 길어지는데 어제 우리 딸내미를 이제 가르치기 시작한 거야. 우리 딸내미가 사실 수학을 좀 그렇게 뭐 썩 잘하는 편 아니에요. 잘하는 편인 정도가 아니라 사실 뭐 내가 안 가르쳤고 애도 공부를 딱히 하려는 애도 아니고 내가 그동안 되게 바빴거든. 나도 바빴단 말이야. 교사 생활도 했고 그리고 명퇴를 했고 명퇴를 하고 나서 이제 다른 일도 좀 하고 내가 하고 싶은 공부도 좀 하고 하느라고 사실 애들은 별로 안 봐줬어요. 근데 안 봐주면 다 똑같이 스스로 열심히 공부하는 애들 잘 없잖아. 우리 애들도 공부를 안 했던 거야. 근데 봤더니 우리 딸내미 수학 성적이 정말 이제 중학교 들어가가지고 이제 시험을 보고 막 이러는데 점수가 정말 19점이 나와요. <laughs> 이거는 그냥 내가 생각할 때는 이제 반에서 꼴찌인 거야, 수학이. 그래서 지금 이거 내가 이거를 지금 만들기 시작하게 된 이유가 이제 우리 딸내미 공부를 가르치다가 하게 된 건데, 뭐 19점이 나왔어도 근데 저는 그렇게 막, 아, 모르겠다. 좀 시키면 된다라는 이런 생각은 있었어요. 왜냐면 내가 얘를 이제 문제를 풀려봤단 말이지. 얘가 이제 19점이 나오게 된 원인이 있는데 우선 내가 얘를 이제 제일 중요한 시기가 있어요. 중학교 1학년에 딱 들어가면. 내가 공부는 안 하고 또 딴 얘기하고 있는데 자, 우선 얘기해볼게. 초등학교 때 해야 될 게 있어. 초등학교 때 뭐 쓸데없는 거 다 필요 없고 분수 소수까지 나오잖아. 분수 소수까지 해서 이 사칙연산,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완벽하다시피 할 수 있으면 돼. 뭐 완벽하지 않아도 좋아. 어느 정도 잘 풀 수 있으면 돼. 특히 소수 개념 잘 모르겠으면 분수로 고쳐서 풀고, 요런 것들을 좀 소수나 분수를 계산할 수 있는 거. 뭐 이걸 내가 막 1000의 자리, 10만의 자리 이런 거 하라는 거 아니에요. 사실 똑같잖아. 10의 자리까지 계산할 수 있으면 그 뒤로는 뭐 다 똑같잖아요. 100의 자리, 1000의 자리 이거 숫자만 커졌을 뿐이지. 사실 이 10의 자리 숫자를 계산할 수 있으면 1억만 자리 숫자도 계산할 수 있는 거야. 한 자리 계산하다가 10의 자리가 되면서부터 약간 이제 어려워지잖아요. 그 초등학교 과정을 보면 이제 이렇게 점점 단위가 올라가는데 난 솔직히 좀 잘 이해가 안 됐어. 내가 우리 애들은 어떻게 가르쳤냐면 처음에 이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할 때 1의 자리 하다가 이제 10의 자리 하잖아요. 한 자리 숫자 하다가 10의 자리 넘어가잖아. 그럼 10의 자리 개념을 가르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100의 자리 한두 개 해주고 100의 자리, 1000의 자리까지 한 다음에 야, 너 이제 그 다음에 뭐 덧셈을 한다 치면 예를 들어 내가 이제 19 더하기 23 뭐 이런 걸 가르쳤단 말이야. 그럼 이제 뭐 120 더하기 247 뭐 이런 거 해봐. 한 후에, 아, 이거 이제 올리는 게 없네요. 그럼 180 받아 올리는 거 이런 거 있는 거 이제 몇 개 시켜본단 말이에요. 잘하는 것 같으면 그 다음에 뭘 시키냐면, 와, 너는 이제 엄청나게 큰 수도 할 수 있다. 뭐 이런 거 여기다 해주는 거야. 159 6 7 3 1 6 8 4 5. 자, 이거 더 해봐. 아니면 이거 빼봐. 이런 거 시키는 거야. 왜냐면 똑같은 거니까. 사실 이게 뭐 이제 과정이 올라가면서 좀 이런 수준이 나오고 한 4학년 정도 되면 뭐 큰 수 해가지고 이렇게 나오는데, 저는 이거는 이제 한 자릿수하고 10의 자릿수 할 수 있으면 뒤에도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냥 좀 귀찮을 뿐인 거지. 귀찮을 뿐이지 못하는 건 아니야. 그 다음에 이제 분수소수가 이제 이거는 4학년, 5학년 뭐 이렇게 되면 나오잖아요. 이때 이제 중요한 거 요런 거 좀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소인수분해. 소인수분해에서 중요한 거 이 소수예요, 소수. 소수가 뭔지, 인수가 뭔지. 인수는 곱해지는 수잖아. 소수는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가는 수잖아. 그래서 약수가 두 개인 수. 1은 아니야. 약수가 두 개여야 되니까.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약수가 두 개인 수를 소수라고 하잖아. 이제 이런 것들. 왜냐면 소인수분해를 할 때 내가 지금 우리 아들내미도 있는데, 이제 우리 아들내미 좀 걱정이에요. 왜냐면 얘는 좀, 단기 기억력을 갖고 있는 애. 하여튼 뭐 그건 그렇고, 이제 이 소수와 이 소수는 다르다. 지금 내가 말하는 이 소수는 0. 몇몇몇 소수고, 이거는 1과 자기 자신만 약수로 갖는 이 소수야. 이걸 왜 알아야 되냐면 17이 나오면 이걸 더 이상 나눌 수 없다는 걸 알아야 되는데, 이걸 뭔가 나눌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계속 하고 있는 거야. 3, 6, 18 안 되네. 4, 4, 16 안 되네. 5, 25 안 되네. 6, 6에 6, 5, 5, 35, 6, 22 안 되네. 7, 24 안 되네. 이쯤 하면 포기해야 되는데 8, 9, 10 계속 가는 거야. 의미가 없어. 왜냐면 이거 반을 넘어가는 수는 할 필요가 없거든. 8에 16.
8, 26, 9 넘어가면 할 필요가 없는데 이 뒤로도 계속 하고 있는 거야. 11도 해보고 12도 해보고 할 필요가 없다는 이런 자체를 이해를 잘 못하는 아들내미 두고 있어. 얘는 지금 내가 어떻게 가르쳐야 될까 머리가 아픈데 첫째는 그 정도는 아니었단 말이에요. 첫째는 그 정도는 아니었고 우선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완벽하지 못해. 당연히 우리 딸내미 완벽하지 못해. 그냥 대충 하고 있었어. 대충. 왜냐면 내가 애들 어렸을 때 좀 많이 아팠어요. 아파고 병원 다니느라고 애들을 거의 못 봤고 그 다음에 또 일하느라고 또 그 다음에 내가 살아야 돼, 내가 아프다 보니까 내가 이걸 어떻게 병을 고쳐서 애들하고 오래 살아갈까 이제 공부를 좀 하느라고 논문을 좀 읽어보려고 공부를 좀 많이 했어요. 그럼 공부하는데 시간을 되게 많이 쏟아부었거든요. 아침에 7시, 이제 아침에 눈을 뜨잖아. 그러면 7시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하고 이제 밤에 잠자기 전까지 이제 공부를 하다가 잠이 들고 그 공부를 해서 내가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야겠다. 이제 이런 공부를 좀 하다 보니까 이제 애들은 좀 방치가 됐던 거죠. 나는 내가 공부를 하고 있으면 애들도 공부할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내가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애들은 유튜브만 보고 있더라고. 뭐 하여튼 그렇게 됐고. 근데 얘가 이제 내가 이걸 사칙연산을 얘가 할 수 있다라는 걸 알았단 말이야. 그다음에 1학년 때 내가 이제 얘한테 문자를 가르쳤을 거 아니야. X라는 이 문자를 가르쳤단 말이에요. 내가 시험 보기 전에 뭐 하루 정도 봐줬나? 잠깐 1차 방정식 이제 이런 거 1차 방정식하고 이제 앞에 처음에 있을 때 1차식 이런 거 좀 봐줬는데 이제 얘가 문제를 푸는 걸 봤더니 개념을 몰라서 그렇지 문제를 아예 못 푸는 수준은 아니더라고요. 이제 그런 상태로 이제 지나갔어. 1학년이 지나가고 2학년이 지나가고 3학년이 됐는데 얘 성적이 이제 바닥인 건 내가 알고 있었고 그래서 안 되겠다. 도저히 안 되겠다. 이제 중3이면 이제 더 이상 내가 미룰 수 없는 때가 왔다 해서 이제 얘를 공부를 가르치기 시작한 거예요. 이 공부를 가르치기 시작한 게 이제 중간고사 보기 3학년 중간고사 보기 이틀 전이에요. 며칠 전이야. 이틀 전. 이틀 전. 얼마 전이지. 얼마 전에 이제 공부를 가르치기 시작했어. 그래서 내가 이제 얘를 중간고사 범위가 보니까 이 제곱근부터 시작해가지고 인수분해까지더라고요. 내가 이제 중간고사 범위를 이걸 하루 만에 가르쳤지. <laughs> 하루 만에 가르치니까 당연히 얘가 머릿속에 뭐가 들어왔겠어. 뭐 개념이 들어왔다고 한들 내가 이제 개념을 머릿속에 주입을 시켰다고 한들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는데 한계가 있어요. 왜냐면 문제는 풀어봐야지 내가 빨리 풀 수 있게 되고 또 많이 풀어보다 보면 아 이건 이렇게 푸는 거구나 안단 말이야. 그럼 루트 8이 나오면 이게 2루트라는 건 그냥 이게 자연스럽게 튀어나와야 되는데 우리 딸은 이거 소인수분해 하고 있어야 된단 말이지. 그것도 이거 4, 2, 8 해가지고 아 2루트 2구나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하나하나 해가지고 2루트 2구나 라는 거를 그때 계산을 해내고 있었으니 이게 문제가 풀어질 리가 없잖아 시간 내에. 근데 지금은 루트 8을 딱 보더니 2루트 2 딱 이렇게 하더라고. 이제 반복이 많이 된 거지. 근데 이제 얘를 계속 이제 이것만 시키고 있었단 말이야. 학교에서는 이제 중간고사 끝나고 2차 방정식 들어갔어요. 엄마 나 2차 방정식 언제 해? 그러더라고요. 윤서야, 너는 2차 방정식 할 때가 아니야. 너는 지금 이 앞에 있는 제곱근 부분은, 여기 제곱근 부분이 엄청 중요하거든. 엄마 맨날 얘기하잖아. 이 x제곱은 a. 요거 중요하다고 했지. 요걸 계속 해야 돼. 그 다음에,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고, 요게 요거의 제곱근인 거. 요거를 제곱하면 다시 이게 된다는 거. 이 개념을 확실히 익혀야 돼. 이게 되게 중요해. 이거 해야지 2차 방정식을 할 수 있고.
그 뒤에 나가는 거는 그 다음에 생각하자. 윤수야, 2차 방정식 네가 지금 할 때가 아니야 라고 하면서 이제 이걸 가르쳤단 말이에요. 그리고 인수분해는 아직 못 들어갔어요. 우리 딸내미가 <laughs> 미안하게도. 아니, 요 진도와 비슷하게 나가고 있어. 인수분해 아직 못 들어갔는데 얘가 이제 인수분해를 했던 건 시험 보기 전날 했던 거잖아. 시험 보기 전날 나한테 인수분해 급 강의를 들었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뭐 x제곱 더하기 뭐 3x 더하기 뭐 2는 어떻게 푼다. 요런 거 배웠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 또 완전 제곱식 있는 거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는 어떻게 된다. 그 다음에 또 뭐 두 개로 되어 있는 것도 있을 거 아니야. 2x제곱 플러스 5 플러스 5x 플러스 2는 이런 건 어떻게 푼다. 이런 거. 요 간단한 걸 풀었단 말이지. 숫자를 대충 이제 때려 맞추는 건 대충 해봤단 말이야. 1, 2, 2, 1 해가지고 <laughs> 대충 해봤단 말이죠. 요거 이제 잘하지 못해. 그때 해본 게 다야. 그러니까 얘가 뭐 감각을 뭘 갖고 있겠어, 인수분해에 대한. 근데 숙제, 엄마, 내가 어제 내가 얘를 붙잡고서 공부를 시키려고 했더니 얘가 엄마, 나 오늘 숙제 있어. 이러는 거예요. 수학 숙제 해야 돼. 근데 뭐 해야 되는데? 했더니 2차 방정식 이거 연습 문제 풀어가야 돼. 2차 방정식 진도가 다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얘 연습 문제를 풀려야 되는데 2차 방정식에 대해 얘가 뭘 알아야 말이지. 어제도 이제 그래서 얘를 붙잡고 강의를 시작을 한 거지. 2차 방정식 수업을 쫙 했어. 하면서부터 2차 방정식 어떻게 푼다. 여기부터 나왔지 당연히. 그 다음에 이거 완전제곱식 이렇게 되고 완전제곱식을 만드는 방법, 뭐 반의 제곱 이런 거 이제 가르치면서 짜라라락 하고 나서 2차 방정식 근의 공식까지 스스로 만들게 하는 거야. 오, 내가 너무 감동한 게 얘가 스스로 근의 공식을 만들어냈어. 물어봤더니 얘 근의 공식이 뭔지도 몰라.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야. 너 이거 들어봤니? 했더니 아니 엄마 이게 뭔데? <laughs> 나 이거 외워야 된다 이거는. 근의 공식 물론 만들 줄도 알아야 되는데 이 정도는 기본을 외우고 있어야 돼. 그랬더니 엄마 2a분의 마이너스 b까지 외울 수 있겠는데 이 뒤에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여기가 너무 어려워. 못 외울 것 같아. <laughs> 근데 윤서야 많이 듣다 보면 외워져. 그리고 내가 생각할 때는 네 2차 방정식 이게 진도가 다 나갔을 정도면 네 머릿속에 선생님이 이걸 벌써 몇 번을 얘기하셨을 텐데 네 머릿속에 이 정도는 들어와 있었어야 돼. 자 외우자 <laughs> 윤서야 이제부터. X는 뭐라고? 2a분의 아, 나 지금 딴 얘기하고 있네 계속. 하여튼 그러면서 어제 이걸 외우기 시켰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어제 외우기 시킨 애가 근의 공식을 스스로 만들어냈단 말이에요. 내가 가르쳐줬지 물론 어떻게 하라고. 근데 스스로 해내더라고. 내가 학교에서 애들을 데리고 이거 수업을 해보는데 내가 수업하면서 이걸 되게 자세히 가르쳐주거든. 왜냐면 근의 공식을 머릿속으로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는 아이들만이 2차 방정식이 뭔지를 알 수 있는 거예요. 내가 근의 공식을 외워가지고 문제를 풀 수 있다? 이거는 아무 의미가 없어요. 2차 방정식 근의 공식을 외워가지고 문제를 푼다? 아무 의미가 없진 않지. 약간의 의미는 있지. 그렇지만 이 근의 공식을 내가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만이, 그것만이 스스로 내가 짧은 시간에 수학을 완성할 수 있는 방법이야. 완성한다기보다는 이제 완성해 나가는 방법 중에 하나인 거지. 이걸 공식에 대입해서 문제를 풀려고 하지 마. 공식은 내 머릿속에서 스스로 만들어내야 돼. 이걸 내가 공식을 외워서 문제를 푸는 순간 나는 수학과 담을 쌓는다고 생각해야 돼.
뭐 역사 공부해요. 역사 외우고 있어. 역사도 사실은 개연성이 있어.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런 식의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서 이런 이런 상황이 돼가지고 뭐 이런 일이 벌어졌다 이렇게 되잖아. 난 잘 모르지만 난 수학이 좀 더 쉬워, 역사보다. 역사는 사실 좀 물론 그 사람들의 그 당시의 생활상을 생각해보면 할 수도 있지만 우리 때만 해도 이거 몇 년도 몇 년도까지 막 외워야 됐어가지고 좀 어려웠거든요. 저는 그런 거 외우는 게 좀 힘들었거든요. 그래서 잘 못한단 말이야. 근데 어쨌든 그래서 어제 우리 딸내미를 두고서는 와, 인수분해도 제대로 못하는 애가 이거를 드디어 2차 방정식을 이 정도 이해할 수 있고 2차 방정식 근의 공식을 스스로 만들어낼 수 있다는. 윤서야, 엄마가 생각할 때 너 이 정도면 7, 80점은 무난히 받을 수 있겠다. 19점 받았거든요. 근데 지난번 중간고사 때 내가 하루 가르쳤댔잖아. 그 전에 이제 안 가르쳐서 한 번도 안 가르쳤어. 그러니까 얘가 19점 받은 거야. 중간고사 때 몇 점 받았냐면 39점 받았나? 두 배로 올라간 거야, 얘가 점수로. 두 배에다가 플러스 1이잖아. 곱하기 2에다가. <gasps> 윤서야, 엄청 잘했어. 윤서가 39점 받았다면서 웃더라고. 본인도 이 점수가 못한 점수인 줄 아는 거야. 그렇지만 난 너무 깜짝 놀란 거야. 얘가 두 배를 점수가 두 배로 뛰었으니까. 나 이번 확신해. 얘가 이번 기말고사 때는 7, 80점 여기서 두 배가 또 뛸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 얘가 하는 걸 봤더니 그래. 그리고 지금 내가 얘를 맨날 붙잡고 가르치고 있거든요. 맨날 매일 가르치고 있어. 하루에 공부는 3시간 이상 하는 거야. 3시간에서 4시간은 해야 돼. 내가 왜 이렇게 말을 하냐면 우리 어렸을 때는 저도 어렸을 때 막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애들한테 공부 열심히 하라고 안 하는데 내가 우리 딸내미한테 이제 얘기를 했어. 뭐라고 했냐면 얘기를 하면 생각해보니까 아, 나는 그래도 하루에 최소 2시간에서 4시간씩은 하루에 공부를 했구나. 왜냐면 우리 어릴 때 학교 다닐 때는 수업이 끝나고 나면 보충 수업을 했단 말이에요. 중학교 때 보충 수업을 중학교 1학년 때는 뭐 1시간 하고 2, 3학년 때는 2시간씩 했단 말이에요. 2시간씩 공부를 더 했잖아. 이것만 한 것 같아? 나는 학원을 거의 안 다녔는데 가끔 다녔어요. 가끔. 진짜 엄마 나도 학원 가보고 싶어 이래가지고 나 언제 우리 집이 별로 잘 사지 못했기 때문에 학원을 많이 보내주시진 않으셨는데 오빠만 시켰어. 오빠만 과외 시켜주시더라고. 근데 이제 아들이고 그래서 공부 시켜주셨는데 나는 별로 안 시켜주셨단 말이야. 근데 가끔 나도 학원을 가보고 싶을 때가 있어. 근데 전단지를 보는데 오, 여기 공부 잘하는 애들만 가는 학원인가 봐. 엄마 나도 한번 가보고 싶어 해가지고 가봤더니 하루에 이제 뭐 3, 4시간씩 공부를 쭈루룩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다 보충 수업하고 하고 했으면 이것만 해도 5시간이잖아. 물론 이거는 딱히 공부한 시간에 들어가지 않아. 남의 강의를 본 거는 딱히 공부한 시간이 아니야. 그렇지만 나는 남의 강의를 볼 때 내 수업을 했다. 다른 사람 선생님이 강의를 할 때 내 공부를 했거든요. 자, 어떻게 하냐면 와, 나 막 오늘 말 길어지네. 선생님이 수업을 하시는 거야. 그럼 강의를 듣지. 선생님이 당연히 강의를 듣겠지. 그러면 선생님이 앞에 강의를 딱 들으시면 이 뒤에 나오는 건 내가 풀어야 되는 거야. 선생님 강의하시는 동안에 설명하시는 동안에 내가 풀어. 그래야 내 공부야. 선생님 하는 거 내가 내가 하는 거 넋놓고 쳐다보고 있잖아. 그건 공부 아니야. 내가 이제 막 풀다 보면 모르는 게 나오는 거지. 그럼 그때 선생님이 하시는 걸 다시 들어보는 거야. 선생님 뭐라고 하시는지. 풀 수 있는 거 내가 빠르게 재빠르게 풀고 모르는 거 나왔을 때 선생님 쳐다봐. 그럼 선생님 또 거기 설명해 주실 거 아니야, 거기. 그럼 그거 하고서는 선생님 하실 때 또 다른 거 막 수업을 틀어. 들어. 막 문제를 풀어. 그러다 모르는 게 나오면 또 선생님 보는 거지. 이게 공부를 하는 거지. 내가 선생님 하는 거 넋놓고 보고 있다? 그건 선생님이 공부한 거지 네가 공부한 건 아니야.
영어도 마찬가지였어. 영어도 이렇게 있으면 여기 영어 지문이 있잖아. 그 다음에 또 여기 막 문제가 있잖아. 그럼 선생님이 이제 영어 지문을 막 이렇게 읽어주시면서 해석을 해주시잖아. 막 그러면 내가 먼저 해석하시면 빨리 하고 뒤에 문제를 푸는 거야. 근데 해석하다 보면 잘 안 된 부분은 있잖아. 그걸 밑줄 그어놔. 밑줄 안 그어놔도 돼. <laughs> 대충 내가 어딘지 알면 되는 거지. 밑줄 그어놓으면 더 좋고 잘 모르겠는 부분 떼놓고 내가 문제를 풀어놓고 답을 봤더니 틀렸어. 그럼 이거 선생님 수업 듣는 거지. 근데 내가 문제를 봤는데 와, 해석이 너무 잘 되고 문제도 잘 풀리는 거야. 이거 선생님 수업 들을 필요 없어. 없어. 안 들어도 돼. 공부는 이렇게 내가 하는 거지. 그 선생님이 이제 수업을 하실 때도 저는 항상 선생님 수업을 하시면 예습은 그 시간에 해요. <laughs> 예습 그 시간에 하고 복습도 그 시간에 해. <laughs> 공부하기 싫어 죽겠는데 언제 할 거야. 이제 복습은 선생님이 이제 복습은 그 시간에 하기 좀 힘들지. 복습은 이제 나중에 내가 문제집 풀어보지. 복습은 시험 보기 전날 하는 거였어. 이제. <laughs> 예습은 이제 선생님이 이렇게 수업하고 있는 중에 내가 먼저 풀어보는 거지. 이제 이게 예습인 거야. 그다음에 복습은 시험 보기 전날 이제 문제집 푸는 거고. 다시 돌아와서 풀게요. 자, 이거 어떻게 돼요? 둘 다 양수야. 양수랬어. 두 개 안에 그대로 곱하면 된댔지. 들어와. 분수도 마찬가지야. 똑같아요. 어떻게 들어와? A분의 B 안에 그대로 들어오면 되죠. 이거 양수랬으니까 제곱하고 루트 없어지고 그대로 나오면 되지. 여기 는이야. 여기 잘못 적었네. 자, 풀어보자. 와, 너무 쉬워. 안에다 그냥 갖다 집어넣으면 돼. 끝났어. 이건 어떻게 해야 돼? 얘 그냥 곱하고 얘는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두면 되지. 12루트 2. 와, 진짜 이렇게 쉬울 수가 없다. 그치? 루트 밖에 있는 거 곱해. 루트 안에 있는 거 곱해. 자, 다음을 계산해라. 나누래. 안에다 그냥 집어넣으면 끝나. 약분해. 약분할게요. 4, 32. 4, 30이지. 4, 32. 미안해. 4, 1, 4, 4, 8, 32. 3, 6, 18. 끝났네. 6. 자, 7루트 2분의 21루트 6이야. 이대로 두고 해도 돼. 상관없어. 안에 들어갔다 생각하면 돼. 약분해 3. 약분해 3. 끝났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나눗셈은 곱셈을 고치면 되죠. 곱셈을 고치면 뒤에 있는 수 역수로 바뀌잖아. 똑같아요. 5, 1은 5, 5, 35. 2, 4, 2, 3은 6. 3 두 개니까 3으로 나오고 위에 루트 있고. 와, 진짜 이렇게 쉬울 수가 없다 진짜. 근데 이렇게 쉬운 만 나오는 건 아니야. 자, 54. 딱 보고 알면 좋겠지만 모르면 소인수분해. 3, 1은 3, 3, 8, 24. 3, 6, 18, 3, 2, 6. 3 두 개 있죠? 3 루트 6이네. 6, 9, 54가 바로 보였으면 좋겠지. 자, 120 봐요. 120 보자. 4로 할게. 4, 4, 32. 3, 10, 2, 5. 여기 다 없어. 여기 4 하나 있잖아. 그러면 2루트 이거 얼마야? 30. 끝났어.
자, 32. 32 보자. 이것도 바로 보면 좋겠지만 안 보일 테니까 4, 8, 32, 4, 2, 8, 4루트 2네. 그럼 3 곱하기 4루트 2니까 얼마야? 12루트 2. 끝났지? 이런 것들은 내가 풀어주는 거 볼 게 아니라 본인이 빨리빨리 풀어야 돼요. 내가 하고 있을 때 빨리빨리 본인이 먼저 풀어봐야 돼. 그리고서는 답 맞춰보고, 솔직히 이 정도는 답도 안 맞춰봐도 대충 맞았다 볼 수 있어. 자, 한번 해보자. 해보자. 어떻게 해? 요거 없어지려면 똑같은 거 곱해야 제곱해서 없어지지. 이거 루트 3, 루트 3은 3의 제곱근이잖아요. 그러니까 루트 3이 두 개 있으면 3이 될 거 아니야. 근데 분모에만 곱하면 돼? 안 되지. 분자도 똑같이 곱해줘야 되지. 얼마야? 3분의 6 루트 3. 약분 2 루트 3. 요거 먼저 바깥으로 꺼내. 2 루트 2예요. 해봐. 이런 건 본인 스스로 해봐야 돼. 그럼 이거 루트 2분의 6이잖아요. 약분해서. 이제 유리화 시키면 되지. 루트 2 곱해줘. 그럼 2분의 6 루트 2니까 약분해서 3 루트 2네. 너무 쉬워서 그냥 나가는 거야. 자, 이거 뭐 곱해줘야 돼? 루트 3 곱해줘야 되지? 그러면 요거 루트 3은 요거 약분되고 2분의 루트 15 끝났네? 3을 계산하여라. 요거는 루트 한 번에 씌울게. 3분의 2 곱하기 75예요. 약분해 3, 2, 6 3, 5, 15. 요거 25는 5의 제곱이니까 5 루트 2. 어머, 감사합니다. 끝났어요. 자, 이거 잘 봐. 여기만 나누기야. 여기 곱하기야. 루트 6 밑에 있고 2루트 30 곱하기 루트 5는 위에 있는 거예요. 약분해 5. 헉, 똑같은 거 또 나왔네. 어머, 감사합니다. 5에 10이네. 다 끝났어. 이제 다음 시간에 제곱근의 문제풀이 조금만 더 해보고, 그때 그 빠른 뭐 그거하고 문제풀이 조금 더 해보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덧셈 뺄셈 좀 더 하고, 뭐 제곱근 있는 부분 좀 더 한 다음에, 제곱근 있는 부분 좀 잘 해놔야 돼요. 여기 좀 한 다음에, 여기 하는데 좀 약간 더 공을 좀 들이자. 여기까지 마저 더 하자고. 그리고 괜찮으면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거 이거 개념 기본서하고, 지금 이 개념 기본서하고 그다음에 뭐 빠른 뭐 이거 나가고 있잖아. 이거에다가 한 권 더 풀면 좋겠어. 이거 네, 제목이 지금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우리 딸내미 풀리고 있는 건데, 숨마쿰라우데 보면 실전 문제집이라고 있고 또 실전 문제집 말고 또 있거든. 그 스타트업인가? 그래서 여기 문제 많이 있는 거 있어. 물론 이것보다 빠른 이 문제는 더 많아. 근데 이 스타트업도 한번 풀어보면 좋겠어. 이거 다 같이 좀 풀어보면, 왜냐면 지금은 내가 좀 성적이 낮을 때는 문제를 많이 풀어봐야 돼. 많이. 그래서 좀 많이 풀어야 빨리 풀 수 있거든. 수학은 좀 빨리 풀어야 돼요.
어떤 느낌이어야 되냐면 시험을 딱 봤는데 애들이 그러는 거야. 아, 선생님 시간이 없어서 못 풀었어요. 아, 이건 공부를 안 했다는 소리야. 시간이 없어서 못 풀었다는 건 문제를 너무 푸는데 속도가 오래 걸린다는 거지. 문제를 풀 때 그냥 막 도대체 쟤들이 왜 저렇게 말하지? 나는 한번 풀어보고 검산 다시 한번 해보고 나도 시간이 남아갖고 좀 잤는데? 이런 느낌이 들어요. <laughs> 그래서 문제를 좀 많이 풀어봐야 돼. 근데 이렇게 문제를 많이 푸는, 이렇게 막 진짜 쉬운 문제를 많이 푸는 거는 초반에 공부할 때, 내가 잘 모를 때, 그때 그렇게 하는 거고, 나중에는 좀 어려운 문제를 머릿속으로 고민해가면서 푸는 시간이 필요해. 그거는 아직은 아니야. 조금 더 이제 공부를 좀 더 많이 한 다음에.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또 봐요.